칠리즈코인 특급호재 떴습니다. 새로운 웹쓰리 프로젝트 육성을 위해 백오십억 규모의 incubating 프로그램 칠리즈 랩스와 함께 한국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삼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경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뉴스고요. 칠리즈는 글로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블록체인 기업으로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시티, 아스날, 나폴리, 인터밀란, 에이씨밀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포함한 백칠십여 개의 스포츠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곳인데요. 최근에는 월드 클래스로 성장한 자랑스러운 김민재 선수를 글로벌 ambassador로도 발탁한 바가 있어요. 한국 시장 진출에 아주 강한 열정을 보이고 있네요. 현재 업비트 기준 백오십 원대에 안착해 있는데요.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라 생각되고요. 저점 매수를 통해 수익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강세장이 예상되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함께 상승장에 함께 올라탄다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공식적으로 한국 시장 진출을 선언했으니 빠른 시일 내에 떡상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호재 외에도 mainnet 이 점 영 출시, 분기마다 소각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소각을 할 경우 코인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칠리즈 코인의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파트너십 체결 소식은 헛소문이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런 코인의 실시간 호재, 정보, 종목 추천 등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정보 공유방도 있으니 댓글란 참조하시고 꼭 들어오셔서 실패 없는 투자하시기 바랄게요.